그러니까 평라이프의 제너럴입니다. 오늘 영상을 키게 된 거는 일전에 카니발 엔진오일을 샘플로 갈았는데 오일 양이 좀 덜 빠진 것 같습니다. 덜 빠져서 한 여섯 통을 주입을 했는데 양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게이지 봤을 때 풀 쪽에 좀 근접한 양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빼내려고 합니다. 오일을 준비한 게 이제 수동으로 빼려고 하는데, 일단 예, 고무 호스랑 그 다음에 예, 샴푸나 뭐 이런 거 쭉쭉 뺄 수 있는 거, 예, 쭉쭉 뺄 수 있는 요런 재질을 준비를 했습니다. 예, 중간에 요거를 빼서 예, 여기다가 요렇게 삽입을 한 다음에 태핑을 하고 어, 엔진 오일 게이지에다가 직접 이 관을 삽입을 해서 예, 펌핑 펌핑 해가지고 뽑아낼 겁니다. 지금 이렇게 삽입을 했어요. 요, 이 튜, 흰색 관은 뭐냐면 그 정수기, 정수기 급수관입니다. 급수관 뭐 메다에 오백 원, 천 원 정도밖에 안 해가지고 예, 지금 방금 사갖고 와서 한번 삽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펌핑 펌핑 하러 가볼까요? 고고! 자, 그러면 먼저 카니발 오일 게이지를 잡고 시동 건 후 한 십 분 뒤에 확인을 하는 게 오일 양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침에 찍어보는 것보다는. 그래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어, 뜨거워. 거의 풀, 그죠? 네, 거의 풀, 네, 이만큼 찍힙니다. 풀. 지금 봤을 때, 네, 양이 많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저, 예, 저 구멍으로 관을 삽입을 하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녹지는 않겠지. 녹지는 않겠지. 네, 이렇게 쑥쑥 집어넣어서, 네, 이렇게 집어 들어가면, 자, 여기에서 이제 펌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여기 저기 올라온 거, 요만큼 올라온 거, 저기 보이시나요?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시는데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나오고 있습니다. 쭉쭉쭉쭉 쭉쭉쭉쭉 노가다입니다. 노가다. 네, 당연히 새진 않네요. 테이핑은 이렇게 했는데 새진 않습니다. 한 반통만 빼고 한번 오일 게이지 한번 찍어 볼게요. 다시. 어우, 오일이 뜨거우네요. 오일이 뜨거워요, 여러분들. 따끈, 따끈합니다. 어쩐지 그 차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오일을 갈았는데도. 네. 이유는 왜 그런지 몰라가지고 한참 그랬는데 아마 오일 과다, 예, 섭취를 해서 그럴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뭐 많이 뽑으면 다시, 예, 넣어주면 되니까요. 오일 통에. 예, 큰 문제는 안, 안 됩니다. 아, 이 정도만 빼고 한 요 정도? 중간 정도, 예, 쳤습니다. 예, 보이실지 모르겠죠. 중간 정도. 으, 뜨거, 뜨거. 으, 뜨거, 뜨거. 와, 이거 호스가 녹겠는데 이러다가. 와, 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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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
풀은 안 찼는데, 예, 한 칠십 퍼센트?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오일량이 지금 비칩니다. 봤을 때 오일량이 칠십 퍼센트. 예. 딱 요 정도에서, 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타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한번 타보고 이상이 있으면 조금 더 빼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딱 봤을 때. 자, 예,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참 쉽죠. 한 오 분? 오 분도 안 걸린 것 같습니다. 준비해서 이렇게 뽑는데. 예, 자, 오늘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좀 좋아졌나? 네, 뭐 상태가 괜찮아 보입니다. 지금 봤을 때. 아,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곧 좋아요, 아, 좋아요보다도 구독을 꼭 눌러주십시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